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 눈물로 기도했네. 귀중한 그 보배 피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녹슨 세계의 그 못으로 망치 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비웃는 그 무리들 주의 옷 벗긴 후에 주님 몸 깊이 찔렀네. 귀중한 그 보배 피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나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때 구원을 이루셨네. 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사순절 제삼십육 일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말씀 묵상은 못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 너를 용서한다입니다. 성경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우리도 갈보리 언덕에 올라가 봅시다. 군인들이 예수님의 양팔을 벌려 한 사람은 대못을 손바닥에 대고 한 사람은 망치로 대못을 내리치려는 순간 예수님은 고개를 돌려 못을 보십니다. 예수님은 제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럴 능력과 권한도 없으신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바다를 잠잠케 하시던 손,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던 손, 죽은 자를 불러 살리시던 그 손, 예수님은 왜 저항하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은 뭔가를 보셨습니다. 그것이 그분을 가만히 있게 만드셨습니다. 군인이 예수님의 발을 누를 때 예수님은 그쪽을 바라보셨습니다. 망치를 그렇습니다. 못을 그렇습니다. 군인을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 말고도 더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보셨습니다. 군인들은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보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리한 조문들이 들어있는 빈문서를 지워버리시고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 우리 가운데서 없애버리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죄의 목록들은 예수님의 손에 의해 가려졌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덮여졌습니다. 예수님에 의해 지워졌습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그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도 하나님은 한 번도 그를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들고 있던 망치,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외치던 군중들, 그리고 그 일에 앞장섰던 유대인들, 그들이 예수님을 못 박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못을 택하셨습니다. 지금의 나를 위해서 말입니다. 이 시간 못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 너를 용서한다 말씀을 생각하며 회개와 결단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각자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연말 모임 때 성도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 당신이 하나님을 만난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대부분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이고 무서워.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된 모습으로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못을 택하시고 그분의 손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으셨습니다. 그분의 손으로 우리의 죄의 목록을 지우셨습니다. 이것이 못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죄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못으로 덮으시고 지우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주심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렇게 값진 존재인데, 그렇게 하신 이유와 사명이 있는데 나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주님의 손에 다시 못을 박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못을 잊지 않고 그 사랑을 세상에서 반사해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함께 하십니다.